반란군에 의해 홀로 남겨진 소녀. 복수에 대한 의지만 남은 소녀는 전설 속 거신들의 힘을 찾아 모험을 시작한다. 가장 거대한 감성이 시작된다. 거신전기. 어서와. 기다리고 있었어. 모험을 떠나기 딱 좋은 날이네. 그치?
막 떠나려던 참이었는데 때맞춰 도착했군.
오펠리움이 두려움과 공포로 가득 차 있어. 오펠리아를 예전의 모습으로 돌려놓고 말겠어.
단단히 각오해. 이곳이 우리의 이야기의 끝이자 새로운 시작이 될 거야. 가자!
가자!
오펠리움으로!
오펠리움으로! 라쿤들이 화가 많이 난 것 같아. 조심해! 일단 저 귀찮은 라쿤들부터 처리해야겠어.
얼마든지 덤벼보시지. 금지된 마법으로 모두 끝장내주겠어. 히야! 타!
잠깐! 적들의 공격이 너무 강력해! 헥토르? 함정이었나?
이렇게 끝나는 건가?
여기까지 와서 포기할 순 없어. 너의 도움이 필요해.
멀지 않은 곳에서 빛의 기운이 느껴져. 대체 누구지?
레사!
스노우드! 좋았어. 다시 도전해보는 거야.
대지의 거신이여, 나에게 힘을!
대지의 거신이여, 나에게 힘을! 기다리고 있어. 곧 만나게 될 거야.
이제부터 시작이야.